오늘은 어, 선배 목사님 부부와 저희 부부가 함께 어, 보, 어, 가을 나들이 가기로 했습니다. 사모님 여기 보이시죠? 즐거운 모양입니다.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출발해 볼랍니다. 오늘 산천동 물구이 새우구이에 참 이 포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야, 이 포구가 정말 아름답네요, 이게. 이야, 오늘 진짜 이곳에, 오늘 이곳에 와서 좋은 교제를 하고 돌아가겠습니다.
뭐 다른 것도 시킬까요?
아니,
가리, 가리기.
이게 코스별로 주- 주나요?
아니,
아닙니다. 주문해야 돼.
새우, 새우도 있고.
주 메뉴가 새우니까.
저거는 우리 편 저거 먹었잖아. 그냥 저기 하고 저기 하고.
전문가가 왔다.
아이가 아이가 어, 어 아직 안 오네 이거 사더라. 근데 응, 나 먹고 있잖아.
사장님 못 가셔서 안 드시는 겁니까?
먹고 있잖아. <laughs> 나는 많이 먹고.
전복죽 너무 맛있습니다. 이 오늘 또 사장님이 준 새우 튀김에다가 머리 튀김에다가 새우 이게 먹고도 남아가 지금 싸가야 될. 이야, 예, 예.
우리 녹음 다 되잖아요. 일부러.
다 오시가지고 먹고 한 그릇 싸가 가기 바랍니다. 새우를 두 판 먹고 튀김까지 해서 싹쓸이, 또 전복죽까지 싹쓸이 하고 지금 갑니다. 여기 한번 우리 와서 맛있는 것 좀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모님, 목사님 함께 오늘 너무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. 새우로 배불리 보기는 이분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
아니, 목사님이 또, 또 들어가야지.
이거, 이게 녹화하고 있는 녹화.
제가 할게요.
녹화하고 있어요.
누가 남자분이 지나가면 찍어봐.
자, 앞에 서세요. 저기 가세요.
응? 그건 녹화하고 있는 거라니까?
그래, 목사님도 좀 찍어드려. 목사님 안 찍어드리고.
자, 그래 벌써.
우리만 갖다 찍어갖고.
음.
우리는 남한 사람 많이 찍으면 안 돼요.
나만 마스크를 끼게 해서 다행이다.
지금 찍는 게 아니다. 우리 사모님 찍고 싶어서 그래.
어떻게 드세요? 아, 그래서 맞아, 맞아.
제가, 제가 찍어드릴게요.
사모님 아, 잘했다.
이, 그 유명한 카이의 다리가, 나 말만 들었지. 오늘, 오늘 처음 와봤네.
그러니까
여기
경상도에 사는 사람도 이거 모르는 사람 많아요.
예, 예.
아닙니다. 조금 많아요. 얼굴도 조금 많아요. 그래갖고.
실제로 목사님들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.
우리는 나한테 나이가 있으니까.
그렇지. 이 한번 보셔야 되겠네.
예.
찍어놔도, 아이고, 나와가지고 알더라고.
시찰에 진짜. 아, 시찰에 할 적에 쳐서 <clears throat> 다리미 묶고,
예.
어, 나이, 사모님 많이 찍어요.
요 오자고 해야 되겠네.
아직은 많지. 그러면 진짜 우리 목사님은 제일 사진 안 찍어요.
대비가 있으면은, 대목 해봤자 팔만 백 개.
예. 그러니까요.
많이 찍어야 돼. 그중 하나 골라야 돼. 아, 골라지. 그래. 저번에 그, 노예분한테 화면 이리 와.